친구들! 친구들 이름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나요? 오늘 성경에서 만난 야곱은 속이는 자라는 뜻을 지닌 이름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셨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통치하심, 하나님이 돌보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야곱은 형 에서가 받아야 하는 장자의 축복을 아버지를 속여서 받아내요. 복실복실 털보 에서처럼 느껴지게 옷을 입고 피부에 가죽도 덧입혀서 아버지를 찾아가죠. 이렇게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이름에는 그 사람이 이름처럼 살아가기를 바라는 바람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은 이제 야곱이 더 이상 누구를 속이는 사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하나님이 이끌어주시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길 바라신 거예요. 우리도 야곱처럼 하나님이 돌보시는 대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도록 다짐해봐요. 교재의 말씀 액자에 내 이름을 적어보아요. 우리 가족의 이름도 적어보아요. 말씀 액자를 잘 뜯어서 풀로 붙여 완성하고 말씀 액자를 가족들이 잘 보이는 곳에 올려두어요. 그리고 매일 말씀 액자를 보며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을 가져봐요. 하나님이 돌보시는 하람이를 축복해. 하나님이 돌보시는 엄마를 축복해. 하나님이 돌보시는 우리 가족을 축복해. 하고 말이에요. 아침 식사를 마치고 함께 축복하거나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함께 축복해요. 서로를 축복하며 하나님의 사랑, 우리 가족의 사랑을 더 깊이 느껴보길 바래요.